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 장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 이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하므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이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만물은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주 천지, 하나님이 부족해서 만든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인간을 존재케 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인간이 왜 존재해야 되느냐? 그거는 인간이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어느 풀이라든지 어느 생물이든지 그 생물이 왜 있느냐? 생물 자체는 모릅니다. 그러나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 생명, 그 생물체가 있으니까 그 어떤 개체물, 천지 안에서 우주 안에서 만물 안에서 어떤 개체가 왜 있느냐? 그 개체물이 있음으로써 인간이 존재가 가능하다. 이런 구조가 있단 말이죠. 인간 때문에 인간을 존재케 하기 위해서 우주가 있고 돌이 있고 물이 있고 어? 전체가 다 어느 하나도 인간이 존재케 하는데 필요 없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천지와 만물, 인간 이 자체를 전체를 다 하나의 통으로 생명체로서 이것이 같다. 어? 같은 하나의 그 고리 안에 들어있다. 대표가 인간이니까 천지에 있는 어느 것이, 만물에 있는 어느 것이 어떤 요소가 다 인간에게는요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관계에 있는 인간이, 인간이 천지의 여러 가지 개체물, 만물의 여러 가지 개체물이 인간 존재의 관계가 있는데 이 인간이 천지 중에서 만물 중에서 인간이 죽여버리죠. 변형을 시키는 거죠. 요 변형, 변형시키는 요 내용하고 인간에게 있는 이것을 이끌어 생명체라는데, 생명체에서 왜 생명체를 하느냐 하는 것에서는 생명체는 끝이 있다. 끝이. 음? 생명체로 일컬어지는 모든 것은 끝이 있다. 그 개념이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한 나무도 있더라. 요 내용이요. 동산에 있는 거예요. 동산에. 즉 선악을 알게 한 나무라고 하는 것은 생명나무는 생명나무로서 존재케 하는 생명체가 존재하는 것에서 어, 생명나무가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죠. 어느 대표적인 그 표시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는 결국은 이것은 죽음을 알리는, 음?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라는 어떤 요소에서 이 개념, 생명체가 나타내는, 생명체는 생명을 지향하는데, 생명을 어, 지향해서 그 에너지가 작동하는데 거기에서 끝이 있다. 끝이 있다. 한계점을 있다. 그걸 나타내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다 표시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귀하냐? 어? 죽음을 나타내는 선악을 알리는 그 물체가 얼마나 귀하냐? 생명나무도 귀하지만 귀한 것은 희귀하다라기보다도 희귀해서 희귀한 거 아니라 생명나무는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거죠. 생명나무는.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한 나무는 먹지 말라라는 명이 있다. 먹지 말라. 음? 그거 안 먹어도 얼마든지 살 수 있는 생명체. 그건 널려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먹지 말아야 되는 것은 희귀한 거예요. 희귀한 거예요. 즉 우리 생명체에게서는 생명체는 어? 능력이 힘 자체가 전체적으로 살려고 하는, 그래서 모든 힘이요, 그것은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이 생명체를 인간이 죽인다는 거예요. 죽이는. 응? 인간이 그걸 변형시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러한 변형이 됐던 것은 생명체 전체가, 천지와 만물 전체가 인간이 존재케 하는데 모든 그 관계에 있는데 인간이 들어서 죽이기 때문에, 인간이 들어서 어떻게든 변형을 시키기 때문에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반감기, 어? 반감기가 있어가지고 그것을 인간의 생명, 생명, 그 생명력, 즉 존재, 이 천국에서의 존재하는 그 환경이 이것 자체가 영향을 입어서 인간들이 사는 이 연대가 굉장히 오래되는, 어? 인간에 의해서 반감기 자체가 사라지고 그냥 죽어지는, 사라지는 그 생, 그 생, 그 생명체들, 그 생명체 하나하나보다도 인간의 생명은 훨씬 더 오래 갈 수밖에 없는 자연이 있는 그 반감기를 강제로 사라지게 만들었기 때문에 인간의 생명이 단축될 수밖에 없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는 이 표현을 우리는 사람이 먹었기 때문에, 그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었기 때문에 죽음이 오는 것이 아니라 생명체이기 때문에 죽음은 이미 필연적으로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죽으리라 하는 그 죽음은, 그 죽음이 인간에게 닥쳐오는 것은 결국은 인간이 생명체 되는 만물을, 생명체 되는 천지를 인간이 뭔가 조작함으로써, 음? 뭔가 방광이나 여러 가지 어떤 생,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어? 그 존재하, 존재하면서 죽음은 모든 생명체에 다 있도록 되어 있는 반감기라는 게 있다면 이 반감기를 이제 인간들이 강제로 그것을 변형시킴으로 인해서 결국은 인간이 존재하는데 연륜에 영향을 받아서 이것이 수만 년, 수천 년, 수백 년 단위로, 지금은 수십 년 단위로 인간이 지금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코앞에, 음? 자기가 태어나면서 아, 내가 얼마 있으면은 죽을 것이다 연대를 자기가 늘 직감할 수밖에 없는 죽음에 대한 공포를 항상 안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인간이 돼 있다. 음? 현재가 우리가 그렇게 봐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이천십이 년 전에는, 이천십이 년 전에는 어떤 구조화된, 사람들에 의해서 구조화된 그 요소 속에서 성경에 있는 이 표현을, 음? 먹어서, 사람이 먹어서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었기 때문에 인간에게는 죽음이 왔다. 즉 먹은 것이 죄다. 죄가 있기 때문에 죽게 된다. 이렇게 되어지는 요소가 있어요. 이것을 전체적으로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다시 정리하는 거예요.
천지와 만물, 이 지어진 것이 인간을 존재케 하기 위해서 만들기 때문에 모든 개체 개체 하나 그 존재되는 것보다도 인간의 존재 연륜은 훨씬 더 길 수 있다. 훨씬 그것보다 더 길어야. 그 당연한 거예요. 생명체라는 것은 또 다시 복원되어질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그것이 생명체가 사라지더라도 다시 다른 생명체로 바꿔질 수 있는 그 요소에서 인간의 인류는 가만히 놔두면은, 아니야말로 우리의 창세기 이 장까지만, 일 장, 일 장에 일 장까지만 놔두면요, 인간의 연륜은 코에 숨쉬는 이 세상에서의 그 요소가, 어? 해보담도 더 길 수 있고 달보담도 훨씬 더 길 수 있는, 어? 그러한 것이 사라지더라도 인간은 어떤 다른 어떤, 어? 참 섭리로 인해서 대체될 수 있는, 뭐 만약에 우리가 그러면 태양이 만약에 어, 참 인간의 존재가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면은 그 존재, 인간의 존재기에서 태양이 반감기가 돼서 사라진다. 그러면 태양은 반드시 다른 태양 하나를 존재케 하는 요소까지 우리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그 존재의 존재성에 대해서 인간의 존재성이 바로 그런 요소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마침내 그 반감기 자체, 생물체 자체에 있는 반감기에도 인간에게 있듯이 인간은 어떻게 하든지 뭐 그것이 연대가 얼마 되든지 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다. 근데 그것을 살아, 그냥 사라지느냐? 남녀가 있기 때문에 사라지는 과정에서 반드시 인간이 또 다시 한번, 왜냐하면 그 천국에 인간이 있으니까, 그 천국에 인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인간들이 다시 연결될 수 있는 요소는 또, 어? 우리가 또 기대되는 거예요. 지금의 부모를 통해서 자녀가 태어나듯이 첫사람의 연대가, 첫사람의 연대가 태양보다도 더 오래 있었다 하더라도 다음에 있는 그 천국에 있는 또 다른 어떤 존재물이 이 땅에서 연결될 수 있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음? 분명히 인간은 계속해서 그 연대를 알 수 없는, 달력이 필요 없는 그 요소에서 계속 존재되는 것은요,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우리가 요, 왜냐하면은 그런 것을, 그런 생명체를 하나의 조직체, 하나의 구조체, 하나의 어떤 그 운영체, 존재하는 데는 요소에 그것을 우리는요, 생명체라, 응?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표현 속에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이거 받아들이는데 뭐 누가, 아니 손해될 게 누가 있어요? 인간이 손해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이걸 받아들이면서 내 속에서 내가 생명을 지향하는 그 환경에서 내가 현재 얼마나 떠나 있느냐, 요거 객관적으로 지금 확인하는 거예요. 자꾸 이걸 인식시키는 거예요. 생명체는 또 다르게 우리가 이제 요런 저 객관적인 현재를 우리가 연결하기 위해서 현재 상태하고 생명체하고 연결하는 단어 하나의 어떤 그 좀 일종의 이런 것도 구조화된 단어죠. 구조화시키는 단어인데, 생명체는, 생명체는 온실 환경에서 자라는 것이 아니다. 이걸 온실 환경. 온실 환경은 인간이 만드는 거예요. 인간이 아 이거 좋겠다 하는, 요러면 이 식물이 살 거다 하는 온실 환경. 그 온실 환경에 이, 이 저 존재하는 생명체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창세기 이 장을 할 때 이 개념 잘못된 게 바로 에덴 동산이 있는 그 시대는 온실 환경일 것이다 하는 이런 요소에서 이거는 그야말로 참, 음, 뭐 풍랑도 없고 아니면 뭐 참, 음, 어떤 그 어려운 생명체가 존재하는 데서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하고 우리가 볼 수, 보는 거예요. 그런 것을 우리 개념을 인간이 만들어놔서 아, 요렇게 잘할 것이다 하는 그 개념하고 전혀 다른 요소도 봐야 된다. 온실 환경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이 만들어진 구조화된 온실 환경, 그런 데서 잘 생명체가 유지되는 것은 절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생명체 자체는, 생명체 존재는 힘, 에너지, 생명을 해서 지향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생명체의 존재는 다른 말로 하면 전투적인 상황이에요. 전투적인 상황. 음? 살려고 하는 그 부단한 그 어떤 애쓰는 거, 노력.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 죽음이라고 하는 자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 자체에 대해서 내가 어? 안 먹으면 되니까 안 먹으려고 하는 분명한 어떤 그, 어? 전투적인 상황이 개인 어떤 개체 개체마다 다 주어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생명체가 존재되는 것에서 계속해서 번식하고 또 한편 그 여러 가지 장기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내부적인 구조 때문에 이 존재가 유지되면서 이 전투적인 이 힘이 계속 생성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구조. 여기 생명체가 다 이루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는 데서 연결되는 것은요, 바로 인간이 먹는 거 하나는 천지와 만물 중에서 인간에게 어떤 존재물들이 존재하는 데서 먹이가 되어지는 것에는요, 이것은 바로 먹히는 것과 먹는 그 입장에서 보면은 먹어야만 산고 먹어야만 존재하는데 먹혀야만 되는 입장에서 보면요, 이게 바로 어? 번식되어지는 어떤 이유, 번식을 해야 되는 이유, 그것이 인간에게 유일하게 주어져 있는 식물이죠. 식물, 어? 생물. 음? 다른, 다른 어떤 개체물들에도 먹을 것을 준다 했는데 그거 전체 공통되는 것이요, 식물에서 나오는 거예요. 식물. 즉 말하면 우리가 동물 식물에서 땅에서 솟아나는 것에만 제한되어지는 먹을 것이 주어져 있는, 그것도 나무 자체나 어떤 풀 자체에 대한 뿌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에 대해서 줄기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열매, 열매에 한해서 인간에게 먹이로 주어지는 거예요. 즉 어떤 개체물이 개체물의 존재를 나타내기 위해서 개체물의 어떤 생존에서 번식이 뭐 번식, 이런 어떤 구조물이, 이 구조가 계속 존재하는 데서 인간에게 먹이가 주어지는 것은 바로 열매래, 열매. 인간에게 하면 그 열매가 먹이가 되느냐, 다른 어떤 생물체도 그 다 그것이 열매가 되어서 열매로 해서 먹는 것을 통해서 번식은, 식물은 번식을 더 촉진하는 거예요. 응? 우리가 그 구조를 우리가 염두에 둬야 돼요. 왜 우리 생, 우리 존재가 먹어도 먹어야만 사는 조건이 있는데 먹어야 먹지 않으면 아까 말씀했지만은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라 왔지, 먹지 않으면 존재를 못해요. 그러므로 먹으려고 하는 이 행동에 대해서는 인간이 근본적으로 힘이 엄청나게 지혜가 어마어마하게 그거는 막 발달하는 거예요. 능력이 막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먹는 것이 한계가 있다. 한계가. 아무거나 다 먹는 것이 아니라 먹는 것이 한계가 있는데 바로 그 열매라는 열매. 이 열매를 먹음으로써 아까 말했지만 어떤 어떤 그 개체물, 생명체 개체물을 파괴하는 그 죽이는 그 요소가 아니고 이 먹게 함으로 해서 개체물이 더 번식하는데 요소가 있는 거예요. 이 내용을, 이 구조를 우리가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생명체인데, 생명체 안에서 생명체 자체를 마치 인간이 파괴하는 것 같은데 이 생명체가 다 이루내서 그야말로 온전한 상태에서 유지가 될 수 있는 이 구조, 인간이 먹는 먹이에서, 먹이물에서부터 이것이 달라지고 있다. 그럼 요 먹히는 것과 먹는 것의 이 관계를 볼 때 바로 전투적이라, 전투적. 생명체는 전투적이에요. 어떻게 하든지 식물은 인간에게 먹이를 나눠주면서 자기의 그 어떤 생존을 계속해서 퍼뜨리는데 하나의 도구, 그 어떤, 어? 연결고리, 그것이 열매란 말이에요. 열매. 그 열매 하나 퍼뜨리기 위해서, 음? 열매를 보내기 위해서 참 어떤 거는 먹이로서 주어지는 것도 있지만 어떤 것은요, 어? 풀 같은 걸 지나가 가을에, 겨울에, 열에 풀을 하면, 풀숲을 하면 지나가 봐요. 음? 그 뭐 쐐긴가 뭔가 붙어갖고 달사먹는데 얼마나 단단하게 붙어 있는지 털어도 안 떨어지는, 그러면서 그것이, 그러면서 그들은 그 모습을 통해서 식물이, 음? 번창하는데 다른 데 떨어져 씨앗이라. 그거 자체가 씨앗이라. 씨앗을 퍼뜨리는 그 노력들, 그 애쓰는 것들, 그게 어떻게 온실환경에서 되냐? 온실환경에서 안 돼요. 오늘날 그 모습이 오늘날 우리에게 볼 때, 음? 우리 인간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바로 부모가 자녀를 생육하고 번성시키고 하는데 자녀들이 부모 없이 자랄 수 있는, 부모 없이 태어나는 자녀가 아무도 없는데 그 자녀들의 태어난 어떤 내용은 부모들의 연륜이래. 부모들의 어떤 열매래, 열매. 그 열매를 갈망하지 않는 존재. 구조물 전체에서, 우리의 저, 저, 이 천지와 만물 전체에서 열매를 갈망하지 않는 존재라고 한다면요, 인간밖에 없어요. 이상하죠. 이상하게 된 거죠. 응? 그 이제 인간이 구조화가 돼가지고 인조인간이 되어지면서 이제는 인조인간이 된 현재에서, 응? 제품인간을 바라보니까 인간 스스로가 그 힘을, 생명력 있는 생명체의 힘을, 후손을 바라지 않는, 어? 열매를 바라지 않는 그 구조에 현재 우리가 있다. 응? 천지 만물의 여러 가지 내용에 인간이 생명체 되어진 것을 무자비하게 무참하게 사라지게 만들고, 어? 반감기를 변형시키면서 인간의 생명이 낮아지는 그 힘, 그 연륜이 엄청나게 줄어든 크게 비례해서 인간은 생명체 자체를 바라지 않는, 열매를 바라지 않는 그 형태로 지금 변형이 돼가는 거예요. 변형이. 그러고서 우리가 백 년을 살면 뭘 하겠느냐? 천 년을 살면 뭘 하겠어요? 무슨 능력 갖고 살겠어요?
온실환경이 아니다라는 그 말씀에 또한 우리가 볼 때는 연결할 거는 그래요. 음? 자유라 그래, 자유. 음? 자유는 전쟁에 의해서 쟁취된다 이러잖아요. 자유는. 사람들이 우리가 남북한에 비해서 얼마나 그 비교되나요? 자유에 대해서. 근데 실제로 자유라는 말이 대신에 요즘에는 쓰는 말은 인권이죠. 인권. 음? 개인의 어떤 권리, 인권, 그 존중해라, 존중해라 하는데 그것이 싸움이 어떤 개인 개인적으로 내가 그래서 인권을 얻겠다 그럴 적에, 내가 자유를 하겠다 그럴 적에 자유를 향해서 몸부림치는 거, 인권을 얻으려고 하는 몸부림치는 거, 그것 자체에 대한 근본의 힘을 생명체이기 때문에, 내가 생명체이기 때문에 생존하기 위해서 바라는 현재에서 통용되어진 에너지, 그것 자체에 대해서 전체가 생명체 안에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생명체에 대해서 나타나는 어떤 흔적으로서 우리가 부모가 자녀에게 남기는 여러 가지 어떤 이런 어떤 그 구조, 고리, 이거 자체를 쟁취하지 아니하는 그 모습은 마치 온실환경에 자연히 아이들이 자라기를 바라고 아이들이 자연히 더 번성하기를 바라는, 어떻게 그게 가능해 하겠냐 말이야. 응? 가능하겠냐. 부모들이 애쓰는 그 흔적이 있었으므로 복지라고 하는 생명이 존재되어지는 그 자체가 복지고 하나의 온실이라 할 수 있는 부모의 어떤 그늘에서 이게 자랄 수 있는 요소가 되는데, 근데 그 자녀들이 또 자녀를 또 생산할 수 있는 그 내용이 계속 고리가 돼야 되는데, 보호만 받고, 음? 편안하게만 편안해지는 그걸 지향하면서 결국에는 인간은 천지와 만물에 있는 어떤 생명체적인 그 내용을 고리를 끊으면서, 음? 내 혼자 존재하려고 하는 그 내용에 자녀를 두지 않는 그 요소까지. 그러니까 당연히 인조인간이지만은 자녀를 지향할 수 있는 요소로서 우리가 힘을 얻어 나가야 되는데, 자녀를 두지 않으니까 자연히 제품 인간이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죠. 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미 자연을 파괴해서 생명체를 파괴하는 그 힘이 뭐 가중돼 가지고 그 탄력이 붙어 있는데, 생명체 자체가 인간을, 인간을 중심해서 만들어진 이 생명, 모든 생명체 인간을 중심한데, 그 인간이 인간을 생, 인간을 열매로서 받아들이지 않는 온실, 정말 조용하게 나만 여기 있으면 좋다, 나만 좋사오니 하는 그 안에서 정체가 되어 있으니까 열매를 지향하지 않으니까, 음?
탄력이 있는 인력이 공급되어야 될 수많은 수많은 곳에 제품 인간이 곳곳에 곳곳에 들어가면서 인간은 그저 편안하게 어? 어 나는 난 내만 편하면 된다 하는 그 내용에 생명체 전체 균형이 지금 언밸런스가 응? 언밸런스 나는 거예요. 응? 편안한 거 위주로 하다가 자동차 막 나오니까 매연이 매연가스 나오면서 지금 오존층이 파괴되는 전체가 어떤 개인의 지금 현재 편안함과 관계 있는 거지. 내하고 내가 관계된 책임 있는 자지 책임 없는 사람은 절대 아니에요. 다들 이게 지금 현재 우리 온 인류가 지금 현재 몸담고 있는 지구가 어? 종말이라고 하는 분명한 어떤 위치로 나아가는 이 내용에 내 개인이 뭔가 잘못되어 있다는, 뭔가 생명체 전체되어 있는 천지와 만물 속에 다 이루니라 해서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 앞에 내가 개인 개인적으로 분명히 잘못된 어떤 흔적을 남기고 있는 것을요, 이걸 인식해야 돼요. 내한테 책임이 있는 거지 다른 사람의 책임이 있는 게 아니야. 내가 이를 어떻게 하든지 해결하려고 하는 그 위치에서 어? 지금 몸담고 있으면서요, 한 사람이 존재하면서 뭔가 기여를 해야지. 내 혼자만 죽고 나면 어떡하겠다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하고. 응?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